아까도 양해를 좀 구했지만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거라고 느끼셨다면은 그냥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목사가 컨디션 관리를 주일날 제일 최고점으로 맞춰야 된다라고 저는 이렇게 배웠는데 이번에 제 목회 평생에 이렇게 실패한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겸손해지고 있으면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제가 걸린 거 보니까 아, 나는 개보다도 낮은 자로서 살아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해주셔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룻기의 1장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고통에 대한 시리즈를 하면서 마지막 결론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룻기에서 이제는 더 이상 고통의 이야기가 아니라 회복의 이야기로 가게 되는 중간 다리를 역할을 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룻기 1장을요, 다른 말로 한번 한마디로 한다면 고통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의 장의 마지막 부분은 고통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을 고통과 회복을 다 넣어서 고통 테라피라고 한번 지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벗어나서 치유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치유를 경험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게 전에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힐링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온전한 치유가 아니라 사실은 고통을 회피하려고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려라, 다른 것으로 대체해라, 그냥 묻어버려라. 대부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힐링이란 이야기는 솔직히 얘기하면 고통을 잠시 잊게 하는 것이지 실제적인 고통이 치유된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끔씩 뜨문뜨문 생각나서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잊기 위해서 또 다른 공간을 찾게 되고 잊기 위해서 또 다른 공간을 찾게 되고 반복, 없어, 잊어먹었다, 기억났다, 잊어먹었다, 기억났다를 아주 몇 번을 반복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정말 고통에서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모두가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은 고통에서 회복해서 새로운 소망으로 나아가는 길을 나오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통에서의 회피가 아니라 진정한 고통을 치료해 나가는 모습과 더불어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나오미를 향해서 아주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 본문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직면한 고통에서의 치유 테라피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고통의 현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고통을 인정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인정합니다. 그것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요. 오늘 본문은 나오미가 고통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주 정확한 표현을 합니다. 바로 자신의 이름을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 불러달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나오미라는 말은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라란 말은 뭡니까? 쓰다, 아프다, 힘들다, 괴롭다라는 말입니다. 어느 누가 자신의 비참함을 그대로 인정하겠습니까? 사실 솔직히 인간의 본성은 자신의 비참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른 것으로 가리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소위 자존심 싸움이라고 해서 특별히 한국 사람은 더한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의 이 자존심에 대한 이 부분은요, 아주 세계에서 아마 저리 가라 할 만큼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보지 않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를 봐도 아는, 자기의 어려움을 남한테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어려움을 남한테 드러내는 것 이꼬르 내가 추락하는 거다 라고 희한하게 우리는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약함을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할 거다. 내 부족함을 보이면 다른 사람이 그것을 이용해 먹을 거다. 이것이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불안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더더욱 우리를 가리고 가리고 가리게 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회복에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숨기기 때문에 상처만 깊어지는 겁니다. 속으로 아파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깜짝 놀랄 일들이 여러 개 몇 번 있습니다. 뭐냐면 전혀 안 그럴 것 같던 권사님, 집사님이 갑자기 뜬금없이 찾아와서 목사님 저 교회 옮겨야 되겠어요. 그 말이 제일 무서워요. 목사 입장에서 제일 무서운 말이 뭔지 아십니까? 목사님 저 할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요 머리에 오만 가지 생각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얘기를 들었는데, 아 목사님 저희 뭐 누가, 근데 솔직히 말할까, 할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요 사실 좋은 얘기 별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얘기는요 할 얘기가 있어요 안 하고, 목사님 저 뭐 됐어요 뭐 났어요 뭐 얘기를 하지, 할 얘기가 있어요 하고 뒤에 좋은 얘기 나오는 일이요 별로 없어요. 그래서 목사 입장에서는요 할 얘기가 있어요 그럼 가슴이 철렁합니다. 그런데 깜짝 놀라는 건 정말 열심히 하셨던 분이 갑자기 교회로 옮기시겠다는 경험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건 그 전에 그 이야기를 조금만 먼저 해주셨으면, 조금만 먼저 그 모습을 보여주셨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인데, 너무나 안타깝게 그것을 보이는 것 이꼴 자기의 자존심이 낮아진다고 생각하셨는지, 안타깝게 제가 목회하던 전에 교회에서 다른 교회로 옮기신 이야기를 제가 꺼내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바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파하는 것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도 당연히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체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가식이 아닙니다. 정말 솔직한 겁니다. 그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내 본연의 모습을 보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의 현실을 인정하고 밖으로 나가는 것은, 밝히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때로는요, 죽을 것 같은 아픔과 괴로움을 동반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인정하고 나오는 순간 비로소 회복의 길로 들어선다라는 겁니다. 나오미는 오늘 본문에 자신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를 향해서 사람들이 떠듭니다. 나오미다, 나오미다, 나오미다. 이 분위기가 어떤지 상상해 보셨습니까? 나오미의 행색이 어떻겠습니까? 모든 걸 잃어버리고 웬 이방 여인 하나 데리고 뗄래뗄래 오는 겁니다. 옷은 남루해졌고 나갈 때 당당한 모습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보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기를 알아봅니다. 그냥 놔뒀으면, 내가 조용히 지나가게 놔뒀으면 좋겠는데 꼭 그럴 때마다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나오미다. 고향 땅을 버리고 갔던 나오미다. 모압 땅에 가서 살겠다고 갔던 나오미다. 이 말의 의미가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이게 환영의 의미겠습니까? 나오미는 자신이 돌아올 때 세상의 그 어떤 사람들 그렇지만 당연하게 금의환향으로 당당하게 아주 자신 있게 돌아오길 간절히 바랬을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나오미의 반응은 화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저 같으면 조용히 하라고 돌 던졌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얼굴 가리고 빨리 도망갔거나. 제가 요즘 두려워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이제 퇴근을 하고 집 앞에 슈퍼를 나가면 꼭 한번 두리번거립니다. 혹시 교회 성도님이 날 보지 않을까? 예, 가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여름에는 반바지를 입고 나가면 괜히 부담이 됩니다. 예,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서. 보통 사람도 그런데 완전히 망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돌아온 나오미를 향해서 사람들이 나오미를 자기를 알아보는 그 순간 나오미의 마음이 어떻겠냐는 겁니다.
그것보다 더 최악인 상황이 어디 있겠습니까? 쥐구멍으로 숨고 싶은 가운데 겨우 왔는데, 용기 내어 왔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이야기하면서 나오미야, 기뻐했던 자야. 그런데 나오미는 스스로의 이름 나를 나 이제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내 이름을 이제 마라라 불러라. 왜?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다. 인정하는 겁니다. 나 괴로운 상황이다. 나 힘든 상황이다. 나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니까 나를 인정해주고 받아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오미의 모습이 세상에 상처받고 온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정말 세상에 상처받고 정말 가슴 아픈 마음을 부여잡고 정말 그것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들고 나옵니까? 아니면 잘 포장해서 아닌 것처럼 아주 깔끔하게 포장해서 나옵니까? 우리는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 성전 안에서도 우리의 고통의 현실을 부인하려고 하는 우리의 잘못된 체면 문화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의사 앞에서 환자는 숨김없어야 바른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자신이 환자가라는 것을 인정할 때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가식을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이곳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다 꺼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잘한 것을 자랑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의 뛰어난 모습을 내어놓을 필요 없습니다. 도리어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 가장 모자란 부분, 가장 채워야 되는 부분을 이야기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 나오는 우리가 우리의 공로로 예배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누구의 공로로 예배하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공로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나아갑니다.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겁니다. 그걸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직면한 고통에서의 치유 테라피의 두 번째는 바로 고통의 원인을 진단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내가 왜 아파해야 됐는지를 명확하게 깨닫고 진단하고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나오미가 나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21절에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나오미가 나간 이유는 풍요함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나오미의 이야기, 룻기의 1장의 이야기는 누가복음 15장에 나와 있는 탕자의 비유와 아주 유사한 모습을 가지게 된다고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둘째 아들이 나간 이유와 나오미가 이방 땅 간 이유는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풍요함을 위해서였습니다. 나가면 풍요해질 줄 알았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살면 다 잘 될 줄 알았습니다. 왜? 그래도 난 약속의 자녀니까. 약속의 자녀니까 소위 만사형통하겠지. 그런데 그 만사형통이 내가 원하는 만사형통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됐던 겁니다. 내가 원하는 뜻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 나오미가 명확하게 얘기하는 전능자가 나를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둘째 아들이 돌아올 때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아버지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기가 죄인인 걸 알았다는 겁니다. 누가? 하늘이 나를 비어 돌아오게 했다라는 것, 하나님이 나를 비어 돌아오게 했다라는 걸 나오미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만만했던, 부풀었던, 정말 소망했던 모든 것을 버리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돌아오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오미가 고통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의 둘째 아들이 고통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 하나입니다. 약속의 땅을, 아버지의 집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있어야 될 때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오미가 돌아오게 하려면, 그가 다시금 있어야 될 땅으로 돌아오게 하려면 그가 풍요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비어져야 돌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에 그를 비우신 겁니다.
김장환 목사님의 설교회 가운데 잊지 못할 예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네 교회가 상당히 큰 교회가 아시겠지만 큰 교회인데 한 분이 찾아왔는데 참 열심히 하시던 장로님이셨답니다. 그리고 그 얘기하는 게, 내가 이번에 국회의원에 출마하려고 합니다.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국회의원에 출마하면 정말 열심히 더욱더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도 봉사하겠습니다라고 약속을 했고 목사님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당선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국회의원 당선되고 나서 이분의 행보가 조금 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좀 실망하고 있는 판에 이제 국회의원 임기가 끝나고 다시 또 재선이 돼서 재임기를 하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보이지 않더랍니다. 임기 거의 재임돼서도 거의 마지막 때에 비밀리에 이 목사님에게 이 장로님이 연락이 왔습니다. 솔직히 목사님이 그러셨습니다. 솔직히 기분이 좀 안 좋았다. 왜 이제 연락을 하는 건가? 연락을 했는데 심방을 좀 와달라는 겁니다. 심방을 갔답니다. 근데 그 심방이 집이 아니라 병원인데 암병동에 들어가서 심방을 했답니다. 하는 얘기가, 목사님, 저 죽을 죄를 져서 벌 받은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지키지 못한 벌을 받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췌장암 말기였다고 합니다. 목사님을 잡고 울기 시작하면서 하는 말이, 내가 그때 목사님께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기도를 받지 않았다면, 그저 장로로만 남았다면 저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았을 텐데 제가 있어야 될 자리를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울면서 목사님께 기도하면서 목사님도 같이 부둥켜 안고 울고, 그리고 한 달 뒤엔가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김장환 목사님 설교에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있어야 될 곳은 어디입니까? 왜 큰 병원에 가서 비싼 의료기기에 진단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병의 원인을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렇게 감기로 고생하는데 사실 제 원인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 원인도 하나 있냐면요, 의사 원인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니던 병원에서 의사가 잘못 진단해서 약을 좀 잘못 줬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토요일날 병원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한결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잘못 진단하니까 잘못 처방을 내리고, 잘못 처방을 내리니까 더 고통스러워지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내가 누구에게 진단을 받아야 되는지. 오늘 본문의 나오미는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전능자가 나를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원을 알면 바로 진단해야 되고 바로 진단해야 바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명의와 돌팔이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진단의 차이부터 갈라집니다. 그렇죠? 진단의 차이가 갈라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나는 치료받으러 왔는데 여전히 이유조차 모른 채 괴로워하는 경우 우리는 명확하게 진단을 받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왜 나오미는 명확하게 알았는데 나는 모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사야 59장 1절에 2절에 보면 바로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음성을 막고 하나님의 손을 막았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지 못하심이 아니고 여호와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원인은 내게 있었습니다. 내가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있어서 여러분이 행동해야 될 자리가 어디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같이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라는 겁니까? 죄의 문제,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어디서부터 갈라졌는지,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됐는지를 바로 진단해야 비로소 회복의 길도 보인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통에서 치유 테라피, 직면한 고통에서의 치유 테라피는 치유의 자리로 돌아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오미는 고통 가운데 스스로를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근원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돌아왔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사람들의 비아냥거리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용기 내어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의 둘째 아들도 어떻습니까? 결국 그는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나오미나 이 둘째 아들 탕자나 똑같은 것은 용기를 내서 내가 있어야 될 자리, 약속의 땅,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좌절하지도 않았습니다.
될 대로 되라고 내버려둔 것이 아니라 본연이 내가 돌아가야 될 그곳으로 용기 내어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본문에 보이는 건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바로 나오미가 돌아올 때가 언제냐면 보리 추수할 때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나오미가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타이밍이 얼마나 기가 차냐면 이들이 배고픈 이들이 아무것도 없는 이들이 가장 여유 있을 때가 언제냐면 추수 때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법도상 추수 때 뭘 할 수 있어요? 이삭 줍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도 뭡니까? 다 거두지 말고 남겨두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배고파서 아무것도 없어 터덜터덜 걸어온 룻과 나오미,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막막한 이 두 고부에게 하나님은 기막힌 타이밍으로 보리 추수 때 이들을 고향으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탕자도 어떻습니까? 그는 자기가 종으로라도 살겠다라고 돌아온 겁니다. 내가 종으로 살겠다. 실제로 아버지한테도 아버지, 내가 당신의 아들로서 취급을 받을 수 없으니 나를 품꾼 중에 하나로 여겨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그를 입맞추고 그의 옷을 벗겨서 새 옷을 입히고 발에 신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원인을 진단하는 것까지 잘합니다. 그러나 치유의 자리로 돌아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디가 치유받는 자리인지 헷갈리기도 합니다. 또한 왠지 자존심 상하는 것 같고 무언가 하나님이 나를 거부하실 것 같은, 마치 회초리를 들고 그래 잘 왔다, 너 10대만 맞고 시작하자, 막 그런 모습이 아닐까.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그에 상응하는 벌을 주시고 나를 받아주시지 않을까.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상처받은 자를 안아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섬세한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가 막힌 타이밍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돌아올 때가 여러분이 회복되기에 가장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룻기는 이 전체에 하나님이 전면적으로 나서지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이 전면으로 나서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게끔 군데군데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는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이 그 손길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저 돌아오는 것부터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돌아올 때 거기서부터 나머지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 줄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고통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치유의 시작의 본문이기도 합니다. 나오미는 돌아왔는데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품에 안겼는데 여러분은 누구의 품에 안기시겠습니까? 여전히 고통 가운데 현실을 인정하기보다는 스스로 만든 환상 가운데 방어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아니면 아픈 건 인정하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찾아다니고 헤매고 계시진 않습니까? 혹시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전히 그 마음의 확신을 담고 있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을 힐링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그 영원하신 아버지의 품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정말 은혜의 자리인 십자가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이곳은 우리의 지친 영혼의 안식처가 될 것이고 우리의 상처받은 마음의 회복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치유의 테라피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고통 가운데 치유받는 그 테라피의 길은 험한 길이 아니라 작은 용기를 가지고 나아오면 되는 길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시는 그 아버지의 손길을, 그 넓은 아버지의 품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는, 그래서 아플 때마다, 괴로울 때마다, 슬플 때마다 다른 곳이 아니라 이곳 주님의 전에 나올 수 있게 되는 귀한 은혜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